우리 신이 그걸 가리나? 제 경험으로는 그렇고, 저는 원래 음식을 안 먹는 게 많기 때문에 본의 아니게 가려졌던 것 같고, 계룡산 갈 때는 필히 닭고기 안 드시면 그건 정말 표 받아요. 내 신의 성향에 따라서 달라지는 거기 때문에. 안녕하십니까, 무당 김혜숙입니다. 신명에 따라 달라요. 제가 먹어봐서 저한테는 안 좋았던 게 있어요. 조개구이? 조개구이를 먹고 나면은 오다가 전봇대 잡더라고요. 그래서 아, 나는 저패류, 어패류를 생걸 구워 먹으면 안 되는 사람이구나. 우리 신이 그걸 가리나? 제 경험으로는 그렇고, 저는 원래 음식을 안 먹는 게 많기 때문에 본의 아니게 가려졌던 것 같고, 또 제자님들마다 각각이 달라서 뭐 누가 이런 걸 먹으면 돼, 먹으면 안 돼, 이런 건 없는 것 같고요. 저희 옛날에 할머니들한테 들은 이야기는 기도를 많이 다니니까 날계란 자꾸 집에서 깨지 마라. 이것과 계룡산은 닭고기를 먹고 가면 안 된다. 닭개자가 들어간대요, 계룡산이. 또 제가 봤을 땐, 제가 생각할 땐, 저희가 용궁기도 갈 땐 바다 음식을 어쨌든 용왕님의 놀이터에서 노는 아이들이니까 뭐 소금에 절인 건 어쩔 수 없지만 생거는 먹지 말자. 그러는 게서 조금씩 가리는 거고요. 주로 우리가 일 나올 땐 내림굿 할 때나 할아버지 진정날 잡아놓고 그냥 기름기 있는 음식 안 먹고 육고기 안 먹고 비린 거 안 먹고, 말이 있잖아. 누린 거 마다시고 비린 거 마다시는 칠성채성님. 그래서 안 먹고 또 소산을 갈 적에, 그러니까 산도 다 똑같이 산이 아니잖아요. 육산이 있고 소산이 있고 또 산천마다 유독 가리는 산이 있어요.
그러니까 그런데 갈 적에는 서로 뭐 누린 거 비린 거 안 먹고, 내림굿 할 적에나 제자 진적 할 적에는 비빔밥을 먹지 마라. 또 그래요. 굿당에서 밥 비벼 먹지 마라. 간신히 가리 잡아서 해놓은 거 밥 비벼 먹고 또 다 한무대기 만들지 말라는 의미로. 그러니까 어지간하면 굿전에서는 비빔밥 그냥 대접 좀 갖고 와 해서 밥 비벼 잡수시는 거, 이런 거는 좀 피하시면 좋고요. 그러니까 불사나 오리지널 도줄이 앞을 서신 또 선녀님들 이러신 분들은 음식을 많이 가리시고 소를 많이 하시고 영양분으로는 조금 힘드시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해보고요. 저도 신애기 때는 만만치 않게 지기를 타던 사람인데 요새 늙어서 그러나 그 지기가 많이 둔해졌어요. 둔해진 대신에 그러니까 이런 것도 있고 얻은 것도 있어요. 조상이 타서 만단 사연을 해줄 수 있다는 거. 그러니까 지기가 안 타도 조상에서 나와서 하는 말로 굿을 이끌 수 있다는 건 얻은 거고요. 신애기 시절에는 뭐가 뭔지 하나도 모르니까 무조건 지기로 구스판을 또 끌었던 것 같아요. 그러니까는 내가 음식을 가리거나 안 가리거나 이러는 거 내 신의 성향에 따라서 달라지는 거기 때문에 각자 제자님들이 내가 무엇을 먹었을 때 조금 안 좋고, 저 같은 경우는 정말 어패류 먹으면요 오다가 전봇대 꼭 잡더라고. 그러니까 그런 표적 주는 거는 굳이 안 먹어도 되니까 전 지금 어패류 안 먹은 지가 한 20년 넘었어요. 그러니까 안 맞는구나 그러고 안 먹어요. 바닷거에는 사실은 큰 탈은 또 없고. 그러니까 그런 부분은 누가 가린다 안 가린다, 무엇을 가려야 한다 안 가려야 한다 이것보다 내가 내일 어떤 굿을 나가느냐에 따라서 내림굿이나 제자 진적이나 또 애기 받는 굿이나 삼신 받는 굿, 이런 굿들은 음식 100% 소로 가리셔야 합니다. 한 7일 정도는. 그리고 뭐 험한 굿 할 적엔 그건 이제 자기 신의 영역에 따라서 가릴 수도 있고 안 가릴 수도 있고 그렇지만, 계룡산 갈 때는 필히 닭고기 안 드시면 그건 정말 표 받아요. 어지간하면 기도 가실 때 제자님들이 직접 장을 보시다 보면 내가 생각지도 않았던 물건에 눈이 확 가고 손이 확 가고 그런 건 꼭 사세요. 그 산천에서 바라고 기다리고 좋아하시는 것입니다. 안녕히 계세요.